자, 이번 시간은 과거분사. 자, 지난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분사는 두 가지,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가 있다. 현재 분사의 형태는 ing가 붙은 거, 과거 분사는 3단 변화 뒤에 나오는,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주로 ed가 붙거나 불규칙 변화는 따로 암기를 해야겠고. 자, 그러면 이 녀석들의 특징은 결국은 형용사로서 명사를 수식한다. 그 수식하는 자리가 명사의 앞이나 뒤. 그럴 때 현재 분사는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어떤 의미를 나타낸다? 뭐뭐 하는 명사. 흔히 명사가 하는 거니까 능동이다. 그럼 반면에 과거 분사라는 녀석은 명사의 앞이나 특히 또 명사의 뒤에서 뭐뭐 하는 게 아니고 명사가 되는 또는 뭐뭐 된 명사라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게 된다. 요 구별을 해야 돼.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해. 특히 과거 분사는 이제 중학교 내신뿐만 아니고 고등학교 내신 전체에서도 엄청나게 시험에서 많이 묻고 교과서의 문법 주제로 항상 출제가 되는. 그리고 이걸 이제 서술형으로 써내는 방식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면 1번에서는 broken, 이게 break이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형이죠. 암기해야 돼. 불규칙 변화는 broke, broken. 그래서 장난감이 지가 스스로 깨뜨린 게 아니고 깨뜨려진 거니까 부서진 또는 고장난 장난감이죠. 뭐뭐 된. 이렇게 이제 수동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과거 분사로 수식을 하게 된단 말이지. 이것도 마찬가지 페인트 칠이 된 벽이죠. 벽이 지가 페인트 칠을 한 게 아니고 누군가에서 페인트 칠이 칠해진 벽. 그래서 이게 수동의 의미를 수식할 때 지금처럼 과거 분사로 수식을 해야 한다. 자, 이제 이게 지금은 앞에서만 수식하는 구조가 나오는데 이제 다음 자료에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는 앞으로 서술형을 쓰는 데나 문장의 어순을 배열하고 또는 우리가 수식 구조를 판단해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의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 부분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구조니까 집중을 해서 이 분사의 개념들을 정확하게 잘 익혀둡니다. 여기까지 과거분사 첫 번째 파트 수업 마칩니다.